아, 이제 늦은 아침을 먹습니다. 뒤져보니까 예은이 학교 잘 다녀와. 준비 잘하고 있어?
네.
잘했어? 응. 잘 다녀와요. 네. 이제 10시 정도 됐어요. 가은이도 학교 가고 뭐 애들 지금 이제 수업 받고 있을 텐데, 아, 이제 늦은 아침을 먹습니다. 뒤져보니까 밥도 똑 떨어지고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냥 애들 먹는 이제 빵 남아 있어가지고 예, 롤케이크 먹고 있어요. <clears throat> 아유, 목도 잠기네. 소마, 엄마가 밥 줬잖아. 밥 다 먹었어? 남았구만. 응? 엄마 거 탐내지 말고 너 거 먹어. 소미! 알았지? 소미 거 먹어요. 아, 이제는 빨래를. 너무 바빠요. 애들 학교 보내놓고도 할 일이 태산입니다. 아, 힘들어. 이렇게 집안일이요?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요즘 들어서 진짜 완전 에너지 바닥이에요, 바닥. 이게 뭔가 먹어서 힘낼 나이가 됐어요, 힘낼 나이가. 이렇게 막 홍삼 막 이런 건강식품을 먹어야 돼. 제가 먹는 거 보여드릴까요? 이게 고려 홍삼 정과네요. <gasps> 홍삼 그대로 그대로 있어요. 아, 내가 이런 거 처음 먹어봐요. 야, 또 제 일상 보여드리다가 갑자기 먹방을 하네. 이거 한 뿌리 먹으면은 완전 에너지가 지붕 뚫고 하이킥 되겠는데요? 맛있다. 와, 와, 이거 뭐야? 어머, 홍삼정과, 고려 홍삼정과. 너무 맛있는데? 쓰지도 않고, 홍삼향 그대로 되게 달달하고, 맛있다.
뭐 부모님한테도 선물해드렸어요. 이게 저만 좋은 거 먹으면 안 되죠. 그쵸? 저는 효녀니까요. <laughs> 홈페이지에 들어가봐야 되겠다. 제천물 한방바이오 제천물. 자, 한방약초. 그 국내산 약초로 만들어진 제품들을 유통하고 또 판매하는 그런 제천시를 대표하는 지자체 쇼핑몰이네요. 이야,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죠. 완전 믿음이 가죠. 제천시 지자체 쇼핑몰인데. 여기 흑마늘 진액도 있고. 이거 되게 많네. 야, 미용 제품도 있네. 맛있어, 맛있어. 부모님한테도 선물해드렸어요. 오, 여기네, 여기네, 여기네. 제천 인삼 약초 영농조합법인. 먹어보니까 퀄리티가 엄청 달라요. 진짜 맛있네. 저 이런 거 처음 먹어봅니다. 너무 맛있어요. 저희 부모님한테 완전 선물해야 될 것 같아요. 딱 기다리세요, 엄마 아빠. 우리 아버님 기다리세요. 애들 하교하고 지금 집에서 좀 숙제를 한 다음에 시킨 다음에 요즘에 날씨가 너무 춥잖아요. 그래서 학원에 데려다주고 있거든요. 아, 운전기사, 운전기사. 지금 데려다주고 이제 다시 집으로 갑니다. 소미가 기다리거든요. 이제 소미 산책 가야 돼요. 바쁘다 바빠. 아이고야, 소미야, 소마, 소마, 소마. 같이 가. <laughs> 소미랑 산책하는데 얘는 어쩜 이렇게 산책을 좋아하시는지. 아유, 산책을 너무 좋아하는 소미입니다. 제가 쉴 틈이 없어요. 응. 소미, 손, 손, 소마. <laughs> 엄마 얼굴 볼 시간이 없어. 응.
와, 하루가 진짜 빨리 지나가요. 벌써 이제 저녁 8시가 이제 훌쩍 넘었어요. 아까 이제 애들 학원 픽업하면서 너무 늦어가지고 집에 와서 밥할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밖에서 아이들과 이제 저녁을 외식으로 때웠습니다. <laughs> 이런 날도 있는 거죠. 그죠? 네. 어떻게 맨날 집에서 밥을 맨날 먹을 수 있겠어요? 어땠나요? 아이들 등교하고 정말 바쁜 은주부의 오늘 일상 보여드렸습니다. 아마 제 일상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부님들의 일상 거의 비슷하리라 생각해요. 우리 주부님들 화이팅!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항상 건강하십시오. 자, 다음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